유튜버가 되면 억대 수입, 큰 착각입니다. 현실은 정반대입니다. 상위 1%가 전체 수익의 90%를 가져갑니다. 나머지 99%의 유튜버들 광고 수익으로 최저 시급도 못 법니다. 한국 유튜버들의 월평균 수입은 40만원대가 채 되지 않습니다. 꿈과 현실의 격차가 이 정도입니다. 돈을 벌기는커녕 돈이 깨집니다. 수백만원짜리 카메라와 조명, 편집 프로그램, 이 모든 게 초기 투자금입니다. 투자보다 무서운 건 시간 비용입니다. 영상 하나에 최소 20시간이 들어가지만 수익은 0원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채널을 개설해도 절반 이상이 1년 안에 포기합니다. 겨우 1000명의 구독자를 모으는 것조차 상위 15%에게만 허락된 일입니다. 당신이 보고 있는 성공 사례는 복권 당첨 확률에 가깝습니다. 수익이 없어도 알고리즘에 맞춰 매일 새로운 아이디어를 짜내야 합니다. 악플과 사생활 노출의 위험까지 감수해야죠. 유튜버는 쉽게 돈 버는 부업이 아니라 감정 노동이 심한 극한 직업입니다. 유튜버를 꿈꾼다면 화려한 성공이 아닌 이 냉혹한 현실부터 직시해야 합니다. 준비되지 않은 도전은 꿈이 아닌 빚을 남깁니다.